굿모닝 제나님들, 유월 십이일 아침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앞으로 열흘 후 유월 이십일일은 하지입니다. 하지는 태양의 에너지가 일 년 중 가장 길게 쏟아지는 날로 음의 에너지로부터 양의 에너지로 전환되는 날이라 우주의 빅 이벤트인 날입니다. 열흘 동안 미리 해두면 좋은 것들이 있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돌아올 십팔 일은 쌍둥이 자리 새 달이기도 합니다. 이번 주는 쌍둥이 자리 새 달에 달에게 빌 소원을 생각해 보거나 바람들을 메모해 두기도 하고, 이십일 일 하지를 생각하면서 미리 소원을 적어보면 참 좋다고 해요. 나는 앞으로 어떻게 하고 싶은지, 어떻게 살아가고 싶은지 현실을 만들어내는 출발점이 될 소원, 바람, 꿈들을 적어보면 좋습니다. 한 번 더 제나님들의 소원을 적어두면서 재인식하고 의식하면서 잠재의식에 새겨두면 좋다고 해요. 자, 두 번째, 이번 주는 신선한 것들을 많이 먹는 게 좋다고 합니다. 특히 앞으로 열흘만큼은 더더욱 신선하게 먹는 것에 신경 써 주시는 게 좋은데요. 제철 음식, 제철 과일, 생채소, 생과일을 먹으면서 내 몸을 프레시하게 깨끗하게 건강하게 만들어 주세요. 이번 한 주만큼은 정크푸드, 패스트푸드에서 조금 멀어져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절대 무리하시지 않기입니다. 에너지의 전환점 시기에는 우리 모두 이미 알고 있듯 컨디션이 무너지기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과 몸, 정신 모두 잘 정돈하겠다는 의지를 가지고 절대 무리하지 않기를 추천드리며 오늘의 타로 시작할게요. 자, 화면에 보이시는 카드의 뒷면을 보시고 가장 먼저 눈길이 가는 카드 선택해 주세요. 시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카드 뒷면만으로 선택이 어려우신 제나님들 컬러 스탬프 놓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노란색, 분홍색, 초록색, 파란색입니다.
자, 오늘도 리본 인형 놓아드리도록 할게요. 주황색 리본 인형, 빨간색 리본 인형, 하늘색 리본 인형, 마지막으로 분홍색 리본 인형입니다. 자, 선택 마치셨다면 번호 공개하도록 할게요. 왼쪽부터 일 번, 사 번, 이 번, 삼 번입니다. 자, 선택 마치신 우리 제나님들 아래 타임스탬프나 챕터로 이동하셔서 선택하신 컬러나 인형, 번호에 해당하는 리딩 들어주시고 저는 카드 정리 후에 순서대로 일 번부터 리딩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주황 리본 인형을 골라주신 우리 일 번 제나님들 유월 십이일 오늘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카드는 Five of Wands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오호, 또 파이브네요. Five of Pentacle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이 오라는 숫자는 사실 수비학에서 뭔가 변화, 체인지를 의미를 해요. 자, 뭔가의 변화를 주는 것이 좋다라는 의미일 수도 있고요. 변화가 내가 원하지 않은 그런 변화가 들어올 수도 있을 때 나오기도 하죠. 자, 그렇기는 하지만 오라는 숫자는 일부터 십 사이에 그 가운데 정도에 있는 숫자이기 때문에 뭔가 내가 그동안 했던 거를 한번 검토를 해보고 바, 바뀌어줘서, 즉 변화를 줘서 좋은 게 있다라고 하면 변화를 주기에 좋은 시점이다 라고 받아들이셔도 좋은 그런 숫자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두 개의 오 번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먼저 나온 카드는 Five of Wands, 두 번째는 Five of Pentacle. 자, 의미하는 바가 조금 달라요. 자, 아이들이 긴 지팡이 wands를 가지고 약간 투닥투닥 투닥하고 어, 뭔가 약간 장난스러운 어, 어떤 작은 싸움을 하고 있어요. 작은 다툼. 자, 큰 다툼이 아니에요. 그냥 투닥투닥 약간 언성이 높아지는 정도, 뭔가 그 경쟁하고 싸움 안에서의 약간 갈등과 긴장을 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는 거거든요. 자, 이거는 뭐 진짜 크게 뭔가 문제가 터진다라기보다는 정말 작은 트러블 정도, 예, 거기 정도의 일이라고 보시면 되는 카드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함께 나온 Five of Pentacle 카드는, 자, 이게 사실은 뭐랄까요? 내가 이렇게 그 교회 앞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나는 지금 추워요. 아, 추운 곳에 이렇게 해서 막 그 어떤 완자 하나의 지팡이에 의존하면서 이렇게 겨울날 어, 교회 밖을 지나가고 있는데 교회에는 커다란 펜타클 다섯 개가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는 땅만 바라보고 가느라 이 펜타클을 정작 보지 못하고 있죠. 굉장히 도움이 필요한 상황이에요. 그런데 실제 외면을 당하고 있을 때 나오기도 하고요. 아니면 내가 이렇게 땅을 보고 가고 있기 때문에 기회를 놓칠 때에도 나오는 카드이기도 하고, 혹은 어, 이 사람의 마음에 집중을 해서 내가 지금 대단히 의지할 곳이 없구나, 세상에 내 편이 한 명도 없구나, 내가 믿을 만한 사람은 정말 아무도 없구나라는 생각이 들을 때도 나오는 그런 카드예요. 자, 이렇게 놓고 보면 아이들이에요. 자, 아이들은 되게 순수하잖아요. 야, 뭐 막 막 이게 다 나 너랑 안 놀아 이렇게 해놓고 나서 그 다음날 되면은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노는 게 아이들이에요. 자, 어른의 싸움이 아닌 아이들의 싸움 같은 그런 순수한 데에서 오는 그런 작은 트러블이 있어요. 자, 그러 이게 뭐 가족일 수도 있겠고 정말 원래 가까운 사람과 트러블이 생기는 게 날 힘들게 하는 거지, 멀리 다시 안 볼 사람이 스트레스를 주는 건 그래도 그냥 소모성으로 지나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계속 봐야 하는 사람이 힘들게 하는 그게 나를 되게 힘들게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누군가 뭐 가족이 될 수도 있고 내 소중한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좀 막 말도 안 되는 걸로 삐져가지고 좀 트러블이 생긴다라든가 아이들이어서 그래요. 자, 그런 것 때문에 아, 내가 진짜 나는 정말 믿을 사람이 아무도 없구나, 의지할 사람이 아무도 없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어떤 이런 에너지가 들어오겠다라고 보여져요. 예를 들어서 남자친구라고 하나 있는데 아, 뻑하면 삐져. 음. <laughs> 자, 뭐 트리플 A형이라고 하죠. 대문자 A형이라고. 자, A형 분들한테 제가 뭔가의 어떤 그 나쁜 마음이 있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그냥 일반적으로들 놀릴 때 그렇게 얘기를 하죠. 사실 제가 또 오리지널 B형 여자라 A형들을 어, 원래 이렇게 잘 놀립니다. 자, 그래서 자, 그런 분들이 이렇게 잘 삐지잖아요. 남잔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막 삐지는 거예요. 삐지고 막 이럴 때 보면은 애 같은 거죠. 남자친구인데. 그럴 때 보면은 아, 내가 이게 남자친구인데 나는 저 남자친구의 어깨에 과연 기대기는 할 수 있는 건가? 이건 맨날 내가 엄마처럼 보듬어주고 챙겨줘야 되고 막 이런 마음 정도, 예, 그런 마음 정도가 드는 오늘이겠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이런 작은 트러블, 꼭 그 어, 전 남자친구 없어요 그러면 지인분과 뭐 약간의 작은 트러블, 친구일 수도 있고요. 어, 트러블이 좀 생기다 보니 야, 난 진짜 믿을 만한 친구 하나도 없네, 뭐 이런 정도의 마음이 드는 오늘이겠다. 그치만 작은 트러블이기 때문에 이런 마음이 드는 건 잠시고요. 또 금방 풀어집니다. 자, 거보세요. <laughs> 제가 지금 조언 카드를 여쭤보았더니 사십 번 카드를 조언 카드로 줍니다. 자, 이거는 지원 지지 카드예요. 지지해주고 후원자 뭐 이런 얘기란 말이에요. 도와주는 보호자, 친구, 의지할 수 있는 조언자를 얘기를 해요. 이렇게 큰 나무가 나에게 되게 든든하게 어떤 버팀목이 되어주고 있는 것처럼 네가 오늘 느끼는 그 사람, 이 약간 작은 트러블 난 이 사람, 그래서 내가 야, 내 편은 아무도 없어, 야, 난 진짜 의지할 곳이 아무도 없어 라고 생각한 그 사람이에요. 그 대상은 사실 어, 그렇지 않다. 너에게 굉장히 너를 지지해주고 너를 도와주는 보호자가 될 것이며 너에게 친구이고 의지해줄 수 있는 좋은 자일 것이다. 오늘 그런 모습을 보였다라고 해서 등 돌리지 마라라고 얘기를 해주는 그런 좋은 카드를 주시네요. 자, 가끔 뭐 진짜 친구들은 막 싸웠다가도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음, 또 다시 또 만나면 또 막 깔깔깔깔거리고 수다 떨고 웃으면서 또 풀고 그러잖아요. 자, 그러기 때문에 오늘 약간의 트러블로 서운함을 좀 느끼시더라도 이렇게 등 돌려서 에이, 나 쟤 손절할 거야 이러지 마시고, 자, 나를 지지해주고 후원해주는 정말 믿을 만한 사람이라고 하니 작은 다툼은 내가 먼저 손을 내밀어서 풀어주시면서 기분 좋게 그 소중한 인연 잘 이끌고 가시는 우리 제나님들 되시길 바래요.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레드 투톤 나왔네요. 레드 투톤을 곁에 두시고, 자, 소중한 인연, 내가 소중함을 그 너무 익숙함에 속아 소중함을 어, 놓치는 경우들이 가끔 있죠. 자, 원래 정말 친한 사람들일수록 더 거리를 두고 더 예의를 지켜줘야 된다라고 해요. 에이, 이 정도는 괜찮겠지라는 마음에 이렇게 던진 말이 또 상처가 될 수도 있는 거니까, 자, 내가 실수해서 이런 트러블이 생겼다면 어, 깔끔하게 사과하시고 앞으로 조심하면 되는 거고요. 그 친구가 잘못했다라고 하면, 그리고 약간 사과를 하고 싶어서 막 머뭇머뭇하는 거가 보이면 어, 내가 더 먼저 쿨하게 야, 됐어 됐어 신경 쓰지 마, 뭐 그럴 수도 있지, 다음엔 그러지 마라 라고 얘기를 해줄 수 있는 우리 제나님들 되시길 응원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가 노란색 선택해 주신 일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습니다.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구독, <laughs> 구속이요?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안녕. 자, 두 번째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하늘색 리본 인형을 골라주신 이 번 제나님들, 자, 유월 십이일 오늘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온 카드는 오, 전차 카드가 나왔고요. 함께 나온 카드는, 아니 오늘 오 번 카드 총 출동하는 날입니까? 자, Five of Cups 카드가 나왔네요. 자, 전차 카드는 항상 말씀을 드리죠. 이 앞에 있는 스핑크스가 같은 곳을 보고 같은 마음으로 같은 속도로 달려가 줄 때 이 전차는 내가 가려고 하는 그곳에 제대로 추진력 있게 도착할 수가 있는 그런 카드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함께 하는 사람들과 합을 맞춰야만 내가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카드예요. 자, Five of Cups 카드. 음, 이 카드의 주인공은 바로 이 뒤에 서 있는 이 사람이 못 보고 있는 이 두 개의 바로 세워져 있는 이 두 개의 컵이 바로 주인공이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이 사람은 지금 이 앞에 쓰러진 컵 세 개를 보고 아, 굉장히 상심에 빠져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이 과거를 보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미련을 가지고 있고 하는 거지만 중요한 건, 자, 이미 엎어진 물은 주워 담을 수가 없죠. 자, 하지만 아직 내게는 기회가 남아있다. 아직 넘어지지 않은 이 컵 두 개가 기다리고 있으니 기회가 남아있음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자, 이 두 카드가 같이 나왔을 때는요, 함께하는 사람들의 합이 맞지 않아서 뭔가 어그러지고 깨진 일이 있었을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어, 뭔가를 같이 하자라고 했었는데 누군가가 거기에 불만을 제기를 했거나 아니면 맨날 뭔가에 음, 혼자만 뭐 비협조적이었거나 뭐 여러 가지 이런 이유로 인해서 야 하지 마 이렇게 돼서 엎어졌던 일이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런데 아직 기회가 남아 있다라는 거죠. 정말 하고 싶었던 일이었었고 어, 그랬기 때문에 미련을 가지고 아 그때 진짜 갔어야 되는데 그놈의 지지배 때문에 이게 다 엎어져 가지고서 막 이렇게 생각을 했었던 건데 어, 아직 기회가 남아 있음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그 엎어졌었던 일이 합을 맞춰서 할 수 있는 기회가 남아 있으니 포기하지 말고 다시 추진해봐라 라고 얘기를 하는 그런 카드예요. 예를 들어서 오늘 뭐 음, 낮에 브런치를 좀 하기로 했어요. 동네 언니들끼리. 자, 그래서 동네 여자들끼리 한번 어, 어, 주말 내내 우리 또 북적북적 시끄러웠으니 다 내보내고 나서 우리 맛있는 거 먹자 라고 했는데 뭐 그 브런치 메뉴를 선정하는 데 있어서 어디 집을 갈 거냐에 대해서 뭐 같이 만나기로 한 사람 중에 한 명이 유독 브레이크를 걸어서 아 됐어 하지 마 이렇게 됐던 거죠. 아 근데 그 집 너무 맛있는데 먹고 싶은데 거기 빼고라도 갈 수 없을까? 뭐 등등의 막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또 괜히 그랬다 나중에 말 나오면 시끄러우니까 그러지도 못하고 난 가고 싶은데 막 이러고 있었는데 다시금 뭔가 이렇게 어, 의견 합일치가 돼서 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아직 남아 있으니까 정말 가고 싶다면 그런 거 분위기를 한번 조정해 봐라 뭐 이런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건 제가 예를 든 거고 제너럴 리딩인 만큼 이 카드의 흐름은 이 차적으로 우리 제나님들께서 본인의 상황에 맞게끔 대응해서 해석해 주실 필요가 있겠죠. 오, 되게 중요한 카드가 또 그 조언 카드로 주시네요. 자, 이 카드는 메시지라고 얘기를 하는 카드예요. 예기치 못한 새로운 제안이나 기대하지 않았던 소식 같은 걸 얘기를 해요. 자, 이거 봐요. 나는 미련을 갖고 있었던 뭔가가 있었는데 아직 기회가 남아있다라는 그런 카드라고 했잖아요. 자, 이 두 개의 컵이 바로 이 메시지인 거예요. 즉, 나는 이 엎어진 컵만 보고 아, 나 진짜 정말 그때 그랬었어야 했는데 아, 그때 얘기 조금 서로가 양보했었으면 오늘 갈 수 있었는데 라고 하면서 막 되게 아쉬워하고 있는데 예기치 못했던 새로운 제안이 들어오거나 기대하지 않았던 야 우리 거기 다시 가기로 했어, 야 빨리 준비하고 나와 막 이런 것에 대한 오, 좀 내가 기다렸던, 내가 미련을 가졌던 그것에 대해서 되게 이런 소식이 올 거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아, 이 아직 기회가 남아있는 것을 제대로 살릴 수 있는 그런 오늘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 메시지, 즉 연락 오는 것들 어, 놓치지 않게끔 잘 보신다라고 하면 이 내가 놓쳤었던 그 무언가 미련 가졌었던 그것에서의 아직 남은 그 기회를 살릴 수 있는 오늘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purple one tone 컬러 나왔으니 곁에 두시면서 이 아직 남은 그 기회에 대한 좋은 메시지 꼭 받아들이셔서 새롭게 그 기회를 잘 잡으실 수 있는 오늘 되시기를 응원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가 초록색 선택해 주신 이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습니다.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자, 세 번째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분홍 리본 인형을 골라주신 삼 번 제나님들, 자, 오늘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막 휘황찬란한 카드들이 나오고 있어요. 자, 먼저 처음 나온 카드는 Ten of Cups 카드가 나왔고요. 함께 나온 카드는 Ace of Pentacle 카드가 나왔네요. 자, Ten of Cups 카드는 열 개의 컵에 이렇게 무지개 위에 열 개의 컵이 쫙 떠 있고 가족이, 어, 이 한 가정이죠. 이렇게 강아지까지 다 한 가정이 그것을 바라보면서 와, 막 너무 좋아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굉장히 만족하고 있고 아주 행복한 그런 모습이잖아요. 딱 그걸 의미하는 거예요. 굉장히 어 뭔가 사람들에게 축하받을 일, 그리고 즐거운 일, 내가 행복할 일, 기쁜 일, 감정적으로 열 개의 완성을 이루는, 즉 만족한 그런 기운이 들어오겠다. 함께 나온 카드는 Ace of Pentacle인데요. 하늘에서 손이 나와서 그것도 어마어마하게 큰 펜타클을 손에 딱하니 쥐어서 막 광채가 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Ace of Pentacle 카드가 의미를 하는 건요. 내 인생의 새로운 봄이 시작될 거야. 뭔가 새로운 그 기회가 되는데 그게 굉장히 뭔가에 돈 될 만한 기회를 잡게 될 거야. 그것에 대한 어떤 토대, 즉 내가 지금 당장 뭘 잡은 건 없어도 씨앗을 막 뿌려서 그게 나중에 이렇게 큰 펜타클이 될 거야 라는 걸 보여주는 그런 카드란 말이에요. 내가 이렇게 만족적인, 그것도 특히 이게 약간 가족 카드이기도 해요. 가족을 보여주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가족 안에서 만족함을 느낀다라는 거는 뭐 결혼과도 연관이 되기 때문에 프로포즈를 받아서 내가 이제 드디어 뭔가 내 인생의 봄이 오는구나. 자, 그 봄일지 봄이 아닐지는 모르겠으나 <laughs> 결혼이라는 것 자체가, 자, 그래도 그 당시엔 되게 좋잖아요. 그게 싫은데 결혼을 하는 사람은 없을 거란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내 인생에 뭔가 새로운 것을 좀 이렇게 다시 기회를 잡는 그런 날이 될 것이다. 만족함과 동시에 이렇게 좋은 기회가 함께 들어오는 날이겠다. 또한 이런 걸 새로운 걸 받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또 만족할 수도 있는 거겠죠. 순서가 중요한 건 아니기 때문에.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여하튼 굉장히 좋은 날이 펼쳐질 것 같은 우리 삼 번 제나님들에게 주시는 조언 카드는 삼십이 번 카드를 조언 카드로 주시네요. 자, 이 카드 느낌이 어떠신가요? 아주 그냥 열정적이죠? 그냥 새빨갛습니다. 자, 맞아요. 의욕과 정열과 욕망을 의미를 하는 카드예요. 그래서 내가 하는 일이 있다면 이렇게 뭔가 특히 돈 될 것과 관련된 뭔가의 기회가 내가 잡게 되었다면 아주 에너지 넘치게 해라 라고 조언을 해주는 카드예요. 자, 만약에 연애 카드에서 이거를 하게 되면은 너무 집착이 심해질 수 있으니 그거 좀 조심해라 라고 하는 그런 카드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Ten of Cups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그게 집착까지만 과하게만 넘어가지 않는다라고 하면 아주 행복한 그런 시간을 보내는 그런 어떤 인, 어떤 인간관계에서 오는 행복한 시간을 가지게 될 수 있겠다라고 얘기를 해주는 그런 카드네요. 자, 어, 우리 삼 번 카드 골라주신 파란제나님도 부럽습니다. 저도 꼭 뽑고 싶으나 그건 제 마음과 제 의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딥 브라운 컬러 나왔네요. 딥 브라운 컬러를 곁에 두시면서 오늘 이렇게, 어, 감정적으로 충만한 날과 더불어서 이렇게 큰 기회를 내 것으로 아주 꽉 움켜잡을 수 있는 그런 오늘 기분 좋은 하루 되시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파란색 선택해 주신 삼 번 제나님들 유월 십이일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 자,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우리 빨간색 리본 인형을 골라주신 사 번 제나님들, 자, 오늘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카드, 이야, 정말 오늘 오 번 카드가 총출동했습니다. 네 장의 오 카드가 전부 다 나왔어요. 자, 마지막에 이제 five of Sword만 안 나오면 되는 건가 했더니만 나왔어요. 사실 오 번 카드들이 의미를 하는 게 그렇게, 어, 뭔가 안정적이고 즐거운 카드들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 번 카드가 나오면 저도 이렇게 썩 기분 좋게 들게 되지는 않지만 이유가 있어서 주시는 거니까. 자, 일단 첫 번째 카드는 오 번 카드. 다행히 다음 나온 카드는 아주 좋은 카드가 나왔습니다. Four of Wands 카드가 나왔어요. 자, 볼게요. Five of Sword 카드, 요즘 자주 나오는 카드죠. 자, 패배자 카드. 네, 패배자 카드라고 얘기를 하는 그런 카드예요. 내가 느낄 때 패배자인 거지 진짜 어디에서 졌기 때문에 패배자가 아니에요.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는 거는 굉장히 정말 상대적인 거잖아요. 그래서 나는 대단히 많은 걸 가지고 있고 난 대단히 괜찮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나보다 너무나 더 뛰어난 사람을 보고서 야, 씨, 나는 언제 저런 사람이 되나? 라고 느끼면 그것도 내가 패배감을 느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카드가 나왔을 때는 내가 특히 눈여겨보고 있는 그 누군가의 에스엔에스를 안 들여다보는 게 좋겠죠. 자, 에스엔에스는 보여주고 싶은 나의 모습을 올리는 곳이에요. 자, 그분들도 거기에 있는 모습이 전부는 아니란 말이에요. 사람 사는 거 다 대부분 비슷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올려진 좋은 모습 아닌 모습도 그분도 갖고 있으니 너무 안 부러워하셔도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이런 느낌의 이런 카드가 들어왔을 때는 내가 보면은 막 다 부러운 거죠. 부러우면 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으니 오늘 같은 날은 되도록 다른 사람의 에스엔에스는 안 보시는 게 좋다. 이런 카드가 들어왔을 때는 자, 아, 이런 약간 패배감을 느꼈었어요. 상대적 박탈감 때문에 느낄 수 있었겠죠. 그랬는데 결국 나온 거는 Four of Wands란 말이에요. 이건 되게 안정적이고요. 내가 이 네 개의 귀퉁이 속에서, 자, 두 분 지금 결혼하고 있는 모습인 거잖아요. 정말 나의 그 내가 가지고 있는 게 굉장히 소중하구나. 내가 갖추고 있는 우리 집이 정말 따뜻하고 되게 좋은 거였구나. 내가 갖추어져 있는 이 안이 정말 나에게는 보금자리구나를 깨닫게 된다라는 카드란 말이죠. 즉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딱 그 예를 들었으니까 그 예를 계속 들을게요. 내가 오전에 약간 나의 라이벌이야. 내가 평상시에도 조금 예민하게 바라보고 있는 그 누군가가 피드가 찍 올라오는 바람에 내가 보고 싶지 않았는데 잘못 건드려져 가지고 그 사람의 뭔가 인별을 보게 됐어요. 네, 봤더니만 어, 엄청나게 주말 동안 막 행복하게 막 공주처럼 지냈던 그런 것들이 자랑하고 싶은 게 잔뜩 올라온 거예요. 저거 왜 올렸는지 알아. 진짜 자랑하고 보여주고 싶어서 올렸다는 거 알면서도 부러운 거는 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이다 보니까. 그래서 아씨, 쟤는 저렇게 행복한데 나는 뭐 그냥 그저 그런 주말을 보냈네. 이런 기분 나빠라. 왜 나는 저런 그 남자친구를 둔 쟤가 왜 부러운 걸까? 왜 나는 저런 남자친구가 없는 걸까? 뭐 막 이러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오후에 딱 그 남자친구가 진짜 마음을 다해서 나에게 되게 감동적인 뭔가의 어떤 작은 이벤트를 했다라든가 아니면 말 한마디라도 진짜 진심을 다해서 뭔가를 준 거를 내 들으면서 아 그래, 내가 진짜 잠깐 미쳤었지. 이만한 사람도 없는데 이렇게 착한 사람이 내 곁에 있는 거에 감사를 해야지 라고 느껴지면서 하루가 마감이 되는 그런 흐름이네요. 자, 패배의 느낌을 살짝 느꼈지만 내가 가진 것이 정말 많구나를 느끼면서 굉장히 소중함에 감사를 느끼는 오늘이 되겠다라고 보여져요. 사실 이거 되게 중요하죠. 우리가 진짜 소중한 게 내 곁에 다 있어요. 파랑새도 내 곁에 있고 다 있는데 나는 못 느끼고 계속 더 좋은 걸, 더 많은 걸 막 이걸 찾고 싶어서 그 욕망을 쫓는 경우들이 정말 많잖아요. 자, 기가 막힌 또 조언을 해주십니다. 자, 얘 누군지 아시겠죠? 그냥 보시기에도 딱 아시겠죠? 악마 카드입니다. 자, 이거는 내가 진짜 아 정말 정말 나쁜 습관, 막 탐욕스러운 거. 자, 이 앞에 카드와 연결을 한다면 약간의 탐욕, 욕구, 소유욕, 질투 뭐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는 거란 말이에요. 결국은 이게 누구를 괴롭히느냐? 나를 괴롭힙니다. 자, 그 내가 질투하는 그 상대는 내가 질투를 하거나 말거나 행복하게 잘 살아요. 근데 질투하는 내 마음은 지옥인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패배감을 느끼는 거는 나 스스로를 그렇게 더 힘들게 하는 악마의 속삭임일 뿐이지 너의 현실은 이렇게 행복하고 안락하다라는 걸 다시 한번 얘기를 해주고 있는 그런 카드네요. 자, 우리 정말 익숙함에 속아 소중함을 잃고 사는 경우들이 정말 많아요. 어떻게 놓고 보면 건강해서 매일 아침 건강하게 오늘 아침을 맞이하는 것도 정말 감사할 일인 거고, 오늘 무탈하게 하루를 마감할 수 있는 것도 정말 감사한 하루인 거죠. 그런데 그게 너무나 일상이 되다 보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지각할까 봐 아침 일어나면 눈 뜨면서부터 짜증이 나기 시작을 하고, 저녁이 되면은 너무 피곤한 하루를 마감하느라 그냥 어 이렇게 그냥 누워서 거의 반기절하다시피 휴대폰 보다가 잠드는 경우들도 많단 말이죠. 그러나 우리에게 그 아침과 그리고 하루 무탈하게 지내고 평온하게 잠자리에 누워있는 그 저녁은 정말 감사한 시간일 겁니다. 오늘 우리, 우리가 가지고 누릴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새삼스럽게 감사함을 한번 느껴볼 수 있는 그런 오늘 되면 좋겠다는 생각이 우리 사 번 카드 리딩을 하면서 좀 강하게 드네요. 자, 그때 오늘 함께하면 좋은 컬러 남색 원톤입니다. 남색 원톤 곁에 두시고 우리 악마의 속삭임쯤은 저리 가라고, 패배자 카드 이런 패배자 느낌 받지 말고 지금 내가 가진 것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고 감사하는 오늘 되시는 우리 사 번 제나님들 되시길 응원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가 분홍색 선택해 주신 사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습니다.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